경금은 기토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에요. 개척해야 될 일이고 신규 사업 등으로 커다란 효과를 볼 미지의 땅이에요. 그렇지만 기토도 옅으면 사고가 나요. 기토가 옅다는 것은 무토가 없다는 뜻이에요. 원행을 삼가해라. 이런 경우 탐험이라든가 모험을 삼가해라. 물에 가서도 가만히 앉아 있어야지 막 헤엄을 치고 깊은 곳으로 들어가지 말고 매사에 조심해라. 그런데 기토일간이 병화가 있으면 그러한 마음을 자제하는 마음이 생겨요. 사고가 안 난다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부터 무리한 행동을 하는 것을 자제시키는 심적 자제감은 병화에서 나와요. 그래서 병화나 정화의 정신적 자제는 경금을 어, 자제시키는 데 최고예요. 그런데 병화는 세상에서 가장 약한 것을 뒤집어 쓰면 없어지는 게 병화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우산을 쓰면 해를 가린 거죠. 해를 가리면 해가 안 뜬 거야. 안 뜬 거나 같은 거야. 이럴 때는 병화가 토란잎 보다가도 못해요. 선글라스를 딱 쓰고 나가면 병화가 없는 것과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경금을 제하지 못하는 것은 알코올, 술이에요. 그냥 경금이 나와버려요. 경금의 급한 성격이 그냥 나와버려요. 병화는 정신의 조화로, 지식과 상식으로 경금을 제하는데 만약에 술을 먹어버리면 상식이 통하지 않아요. 우리는 오행을 너무 물건 취급하는 성향이 있는데 물건 속에는 정신이 들어있어요. 특히 병화는 정신이지 물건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남이 잘난 것은 양산으로 가리고 안 봐버리는 거지. 타락하고 싶으면 그냥 우산을 써버리세요. 잘난 사람 보기 싫으면 우산을 써버리세요. 그래서 빨간 세상은 빨간 것이 지배한다라고 했어요. 육신으로는 기토가 경자가 왔으니까 알아서 상관경관을 하죠. <clears throat> 상관이 간을 상극하니까 겁재가 살아나서 쟁제를 하더라. 그래서 망한 회사에 취직을 하고 모처럼 어렵게 만난 남자 버려도 시원치 않을 못난 놈을 만나고 자식 때문에 학교를 불려가거나 경찰, 경찰서에 불려다닐 일이 나와요. 그런데 병화가 떠 있으면 정반대 현상이에요. 좋은 환경을 만나요. 좋은 전문가 과정에 도전하거나 내가 좋은 전문가를 만나게 되거나, 그래서 좋은 인연, 좋은 직장이 생기거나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내가 실적이 좋아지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병화가 있을 때 반대 현상이 되죠. 그러면 지장간에 사화가 있으면 어떨까요? 이것은 인덕으로 작용을 하니까 어려울 때 나에게 필요한 양식을 제공해주는 아주 소중한 인덕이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토일간은 병화라고 하는 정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기륭이 많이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병화가 없으면 경금 상관이 경관을 해버리기 때문에 흉한 일이 생기지만, 병화라고 하는 정인이 상관을 제화함으로 해서 상관이 흉이 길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나 조직 생활에 방해가 되는 운이 병화가 있으면 개선이 되는 운으로 바뀌는 거예요. 병화가 없으면 외부 압력에 의해서 수리나 교체가 되니까 개선해야 될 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리하고 개선하고 교체를 하게 되니까 손님들이 불편해서 안 오게 되죠. 그러니까 처리하는 방법은 내가 미리미리 알아서 고치고 선수 쳐서 변화를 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정문도 고치고 후문도 고치고 점포 분위기도 미리미리 알아서 바꿔야 된다. 매장 간판도 바꾸고 문도 교체하고 손님들이 출입하는데 불편함이 없는지 있는지 살펴서 미리미리 교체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경금일간. 경금일간이 경금일간이 왔어요. 비견운이 온 거죠. 부도난 사람들, 퇴직당한 사람들, 이혼한 사람들, 은퇴당한 사람 등 이런 비견들의 모임, 망명자, 퇴역자들의 모임, 압력단체를 구성하거나 아, 집회나 시위에 참가해요. 이러한 단체들과. 만약에 직장에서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노조나 노무사가 필요하게 되겠죠. 물건을 잘못 사게 되면은 소비자 보호원의 쟁의조정이 필요한데, 이때는 화가 있어야 혜택을 받아요. 화가 없으면 혜택이 없으니까 피해를 받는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화가 있으면 권리를 회복하는 운이다. 경금, 신금, 일간이 모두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경금에게 기토가 있으면 을목을 붙게 하는 접착제와 같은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기토가 있어야 경금이라고 하는 바위에 을목에 꽃을 피우니까 마치 우담바라가 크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것은 분점이나 분소를 내는 운. 사주가 격이 좋으면 경영사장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금일간이 기토가 있으면 자기가 접착제를 가지고 있으니까 중매쟁이 마담도 할 수 있어요. 로비나 중개, 중매를 해도 돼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것은 이 경자년의 경금은 지난 시절에 경오년도 지났고 경진도 보고 경인도 체험을 해봤으니까 산전수전을 다 겪은 늙은이 운이에요. 경자년. 경자년에 온 경금은 아주 엉큼한 운이죠. 세상 물정을 다 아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늙은이들이에요. 그 앞에서 아는 척 하거나 뻔한 거짓말을 하거나 하고 살지는 못해요. 모든 사람들이 산전수전을 다 겪었으니까 상담을 하러 와도 이 사람은 자기한테 내한테 처음 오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상담을 해보고 온 사람이에요. 고객이 와서 옷가게에서 옷 하나를 고르더라도 처음 온 사람이 아니에요. 새로울 것이 없어요. 그래서 상대를 하수 취급할 우려가 있는데 그러다가는 큰 코 다친다. 상대를 절대로 무시하거나 무시하는 언사나 비하를 하는 언사, 혹은 자기가 우월하다라고 해서 상대에게 명령조로 말을 하거나 하면은 큰일 납니다. 고수를 만날 것이니까 오히려 그 사람에게 많이 배워라. 그리고 육신으로는 역시 경금이 와서 식신생재를 하고 쟁재를 하죠. 돈 떨어진 사람이 찾아온다고 해도 되고요. 직장에서 잘린 사람이 같이 일하자고 와요. 이럴 때는 이혼남, 이혼녀를 만나게 되니까 부실을 딛고 열심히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만나죠. 빈통 들고 와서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환경이 그렇죠. 임계수가 어, 이렇게 들어오니까 합작이나 개업, 투자나 후원자 만남. 그래서 병화가 있으면 귀인이 오다 그래요. 영업이나 사업 조건을 들고 찾아오는 거예요. 그 조건 속에는 뭐 오다를 가지고 온다거나 어떤 성공을 할 수 있는 조건들을 가지고 와요. 희소식, 무슨 보상을 받음, 이러한 것들이 병화가 있을 때 경자년의 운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신금일간은 <clears throat> 경금이 왔어요. 나도 힘든데 더 힘든 사람들이 모여서 그야말로 설상가상에 엎친 데 덮친 격이에요. 나도 힘든데 더 힘든 사람들이 모였어요. 은퇴하고 쫓겨난 사람들. 화가 있어야 권리를 찾아요. 화가 없으면 무모한 도전하지 말고 시간 올 때까지 기다려라. 다행인 것은 경금일간이나 신금일간은 머지않아서 임계수가 오니까 화가 없어도, 비록 화가 없어도 무모한 일들을 고의적으로 벌린다고 하더라도 장래 혜택이 온다. 집 팔기, 땅 팔기, 지나간 사람들과 헤어지기, 무주택자로 남기, 떠나기, 바보처럼 살면서 임계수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화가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셔라. 화가 있는 사람들은 임인년이 오면은 귀하게 되고 신묘년이 오면 부할 일이 생길 것이다. 그러니까 부동산이나 재테크는 계묘년부터 보시고 시험은 임인년부터 보세요. 신금은 경자년에 시험을 봐도 불합격이니까 계획을 장기적으로 세워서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라는 것이죠. 부당한 대우도 받을 줄 알아야 되고, 소외도 당할 줄 알아야 되고, 제외도 당할 줄 알아야 돼요. 서러움도 당할 줄 아는 신금만이 이 년 뒤에 좋은 날이 올 것이다. 지금은 어려운 시기니까 일부러 힘들고 어려운 지역으로 나가라. 안 그러면 폐기처분 당할 수 있다. 신금일간이 지금 불평불만하고 있으면 영원히 잘린다. 언제? 임인년이면 잘리게 된다. 그러니까 항상 경금이나 신금은 관찰을 당하는 것이 특징이에요.
금이란 것은 열 전도율이 높아서 빨리빨리 처리하는 것이 문제죠. 녹는 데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성질 내는 데는 빠르고 이해하는 데는 느리죠. 그러니까 경신금한테 가서는 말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나 죽여주세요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경금이나 신금이 어찌 보면 가장 좋은 운일 수도 있어요. 경자년 운이. 왜 그러냐 그러면 다음 운을 기약할 수 있기 때문이죠. 육신으로도 알아서 쟁제도 하고요. 알아서 쟁제하죠. 호환마마 같은 내 것을 먹고자 찾아왔어요. 경금이 쟁제를 할 때는 아예 내 것을 달라고 왔는데, 신금이 쟁제할 때는 내 것을 달라고 온 것이 아니라 도와줄 것처럼 하고 와서 가져가니까 쟁제 현상이 벌어져요. 배부른 것처럼 많이 가진 것처럼 가장을 하고 왔다가 내 것을 가져가요. 나쁜 놈이죠. 또. 그래서 부인의 가출, 부인과 맞벌이 시작인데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통계는. 이때 이제 임계수가 있으면 대출받을 운, 후원을 받는 것이 되는데, 이때 후원은 강요에 의한 후원이에요. 민계를 적용해서 성공을 한다거나, 이럴 때 문서 계약을 하면 노예 문서가 된다. 내가 집 사줄 테니까 내하고 이 년만 살자. 이건 뭐예요? 노예 문서죠. 이런 비슷한 사건들이 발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병화가 있으면 투자할 일, 투자할 기회가 와요. 경쟁할 일, 이기는 게임, 이기는 경쟁이 벌어지는 운이죠. 그래서 검증에 참여하고 한번 시험 보러 간 것, 한번 겨뤄보러 갔는데 이긴 것이고 합격한 거예요. 한번 해본 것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입찰을 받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운이 이때 오죠.
임수에게 경자, 장기 계획을 세우다. <clears throat> 그래서 브랜드를 만들려고 하거나 특허를 만들려고 해요. 여자들은 오래가는 특별한 자식을 낳게 되니까 부모가 되려 해요. 개인들에게는 가장 좋은 운이 왔다. 학습 효과도 뛰어나다. 단 자기를 성장시키려고 하다가 보니까 인간관계가 소홀해지는 것이 흠이다. 인간관계가 엉망이 된다. 사람에게 기회가 온다는 것은 그만큼 인간관계가 원활하지 못할 수가 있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또 그동안에 정체되었던 것들이 추진되는 운. 안 팔리던 재고품이 나간다거나 배워놓고 그동안에 쓰지 못한 지식을 활용하는 운. 장롱 속에 면허증을 꺼내서 활용하는 운. 그런데 사주에 금이 왕한 사람이 임수일간이면은 지나치게 무리한 추진, 조기에 성과를 거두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구설이나 망신에 이를 수가 있으니 조심하셔라. 마지막으로 계수일간이 경자년에 왔습니다. 경자년에 왔으니까 운이 넘치게 오죠. 물이 넘치게 흘러내려가니까 하는 일을 나눠서 하거나 분리하거나 분배해서 분점을 내거나 해야지 되겠어요. 물이 너무 많아서 옆으로 흘러내려요. 혼자서 할 수 없으니까 같은 사무실에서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수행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분업과 협동으로 나누어서 일하는 모양을 취해라.
만약에 이때 토가 없어서 물이 옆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방지하지 못한다면 정보가 유출될 것이다. 연구한 것이 유출될 것이고 비밀이 새어나간다. 그러나 토로 막으면 공유가 되니까 내 것을 다른 사람이 많이 쓰게 돼요. 그렇지만 미중기토로 막으면 막으나 마나 한 거예요. 이때는 술중에 무토로 막아야 최고고요. 나머지는 약간의 유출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라리 토가 부실해서 막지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투명하게 해라. 아예 공유하고 아예 공개해라. 가게도 투명한 유리로 만들어서 밖에서 안이 더 잘 보이게 하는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육신으로는 경금이 정인이죠. 브랜드 차용, 부모 유산 차용, 뭐 각종 특허 사용 등의 총판점, 대리점, 지점, 프랜차이즈 등을 통해서 이익을 만들고자 해야 돼요. 이때 만약에 천간에 갑목이 떠 있으면 상관 경관을 하던 것이 정인이 와서 상관을 제지하죠. 그래서 목기가 왕하면 지적을 받다. 지적받는 운, 제약을 받는 운, 통제받는 운, 지나간 잘못에 대한 제재를 당하는 운이에요. 만약에 목기가 토나 화를 상하게 했다 그러면 형사법에 해당하고요. 일진을 탈진시켜서 슬기를 하게 되면 입원을 해야 돼요. 일간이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경자년처럼 지지로 이제 근이 올 때 이 근이 일간의 근이 될지 비갑의 근이 될지는 잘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근이 오게 되면 일단 동네는 살아나지만 계수일간은 겁재가 있으면 내 집은 발전이 안 되고 남의 집은 잘 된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자중계수에 아, 근이 들어왔다 그러면 둘 다 잘 돼요. 그렇지만 음간은 양간을 능가하지 못한다. 겁재를 능가하지는 못한다. 천간에 겁재나 근이 오면 외부의 잘난 놈에 의해서 내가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에서 지는 운이에요. 그러면 이때 처방법은 경쟁자보다가 한 시간 먼저 문 열고 한 시간 늦게 문을 닫는 것이 방법이에요. 그래서 경쟁자 집에서 흐르는 것을 주워 담는 이삭줍기, 이삭줍기 방식을 찾아야 돼요. 그 집이 꽉 차야 내 집에 손님이 오듯이 이런 방법을 택해야 돼요. 그래서 비겁운에 서운하고 소외당하고 또 내가 상대를 이겨보기도 하고 해보는 것이 비겁운이에요. 근데 비겁이 이렇게 사주에 크게 있으면 항상 무엇을 하게 되면 내 옆에 나보다가 더 큰 매장이 들어와요. 만약에 내가 마트를 한다 그러면 옆에 노브랜드나 이마트 같은 대형마트가 들어와서 가게를 팔고 떠나는 게 상책이죠. 이럴 때는. 이거는 경자년 운 얘기가 아니고 계수일간이 겁재가 있을 때 그 겁재의 폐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경자년 운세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육신과 격국을 통한 경자년 운세를 한번 더 하겠습니다만 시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장담은 못하지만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